이야, 전망 봐라.
아씨,
뜨뜻해?
죽인다. 엄마, 색깔이 이렇게 잘 나왔네.
<laughs>
음, 음, 더 발라야 돼. 자, 달자.
이야, 이야,
아우, 새집 냄새.
공사장 봐라. 진짜 냄새가 좀 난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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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 보일러 좀 올려놔.
나경이하고 혜인이한테 인사 좀 하지. 나경이 보여줄 건데.
응?
아빠 새 집이란다 이게. 음. 막 샀는데 십 년은 된 듯한 새 집이다. 음. 쐐기도 잔뜩 있고. 자, 나경이 안녕. 아, 나경이 안녕. 어우, 어우. 아빠가 놀러 오랜다. 어.
야, 이거 달고 달아.
그자, 전망 죽인다.
이거 빨리 달고 달아야지, 새끼야.
아, 가만있어 봐. 전망이 죽이는데 지금 그게 문제야? 아, 미세먼지도 죽이고 전망도 죽이고. 야, 음이, 음이 무서워. 음이 무서워.
아빠가 독신, 독신 보일러도 보여주고 그래.
문 닫어 이거.
어, 이거 달아야지.
아니, 이걸 닫으란 얘기야.
어, 그 안에 들었다.
뭐가 들었는데? 아, 스토프?
스토커. 야, 저거 갖고 와.
가만있어 봐.
땀
애들한테 이거 좀 보, 집 좀 보여주고 집 모양이 어떤지.
아이씨.
여기 골방 하나 있고. 혜인이는 와봤잖아. 근데 나경이는 안 와봤잖아.
배우리가 어디, 어디, 어디로 가?
저 집에, 저 건너편 집에, 전에 살던 집에 와봤잖아.
나경이도 가봤, 와봤어.
그래? 집 구조야 뭐 똑같이 뭐 반대로 돼 있다 뿐이지. 음, 아직 한창 공사 중이라서. 변소, 변기통. 음, 아직 청소가 덜 끝나서 아직은 좀 지저분하지. 음? 삼촌이 사준 청소기. 음. 아주 끝, 성능 끝내준다.
아이,
음.
제일 싼 거 사줬으면.
야, 제일 싼 거에서 두 번째야. 뭔 소리야 지금.
다이슨 하나 사지.
다이슨 같은 소리야. 나경아, 아빠가 다이슨 사달랜다. 무선 청소기 팔십만 원짜리. 야, 잘, 잘 들었지?
칠십구만 원이거든?
칠십구만 팔천 원이랜다. 어. 그걸로 사달래. 이천 원 깎아준대. 참나.
내가 이천 원 낸다고 그래.
응, 아빠가 이천 원 보탠댄다. 칠십구만 육천 원만 내면 된다. 네가 그럼. <laughs> 자, 마저, 마저 합시다 그럼. 아이고.
아, 요런 거, 요런 거 참 예픽살인데, 이 망할 놈 새끼, 이런 걸.
짠.